자, 이번 주 이제 시작하는 주에 한 두 종목 정도, 추, 정도 추려봤는데, 첫 번째로 와이씨, 와이씨 반도체 종목인데, 어, 자, 이게 영업이익이 지금 쭉 올라가고 있어요. 그리고 순이익도 올라가고 있고, 이제 근데 아직까지 저평가되어 있습니다. 저평가되어 있습니다. 에, 그 알오이는 이제 지배주주들의 순이익이 이제 상승 중이고, 이피에스는 이제 한 주당 순이익이 에, 조금 하락했다가 다시 이제 상승 중이고 그렇네요. 그리고 이제 외국인들, 기관들, 뭐 금융투자, 보험투신, 기타 금융, 연기금, 기타 법인 외국인들이 엄청나게 사 모으고 있습니다. 그 개인들은 이제 좀 팔고 있네요. 자, 그리고 종합 차트를 한번 볼까요? 종합 차트에서 이 일봉에서는 지금 외국인들이 쭉 샀다가 한번 시세 차이 했다가 아직까지 많이 보유하고 있고, 기관들도 많이 보유하고 있고, 개인들은 지금 많이 팔았어요. 그리고 이제 주식은 쭉 오르고 지금 조정 기간인데, 요것이 이제 요렇게 떨어질 것인지 아니면 올라갈 것인지 그걸 이제 정황 파악을 해야 돼요. 정황 파악을. 그, 어, 그래서 지금 삼십 일 봉으로, 아, 삼십 분 봉으로 한번 쭉 보면은, 이 쭉 해서 지금 올라갔다가 조정하고 있는데, 이 세력이 지금 이렇게 이까지 뻗쳐져 있는 상태예요. 그, 이거, 이것이 아마 치고 올라갈 것인지 내려갈 것인지 다음 주에 이제 관심인데, 제 생각에는 이제 치고 올라가지 않을까. 이 많이 오르긴 많이 올랐는데 이제 도망가야 될 시점은 시점인데 아직까지 먹을 게 있지 않을까. 이 고점을 더 치고 여기까지는 치고 올라가야 되는데, 치고 올라갈 수 있는데 지금 여기까지 안, 안 갔, 밖에 안 갔단 말이죠. 그럼 여기까지 먹고 도망가지 않을까 싶으네요.
아, 그리고 지금 아직까지 개미 털기하고 있는 구간이고, 그래서 이번 이제 시작하는 주에 여기서 한번 털었다가 올라갈 것인지 바로 올라갈 것인지, 바로 가면은 따라가면 안 되고 한번 음봉으로 튼다 싶으면은 이제 매집을 했다가 올라갈 때 같이 타고 올라가면 수익이 나겠죠. 그냥 바로 올라갈 때 털리면은 또 역전 당할 수 있으니까 안전하게 수익 보려면은 요거는 한번 싹 내려갔을 때 그때 잡는 게 낫고, 바로 올라가는 때 타려면은 이제 아주 고수들이나 물릴 자신 없는, 자신 있는, 물려도 해낼 수 있는 자신 있는 사람들이나 하는 거고 그렇습니다. 와이씨 반도체 종목인데, 그 다음에 한 가지 더 로체 시스템. 요건 로체 시스템은 화장품주인데, 요것도 이제 재무제표를 보면은 어, 쭉 떨어졌다가 쭉 올라가고 영업이익은 그럭저럭인데, 지금 상황은 이제 지금 상황은 올랐겠죠. 올랐는데 지금 발표는 안 나왔으니까 당기 순이익도 지금 올랐겠죠. 근데 아직까지 저평가돼 있고, 자, 그리고 현재 이제 외국인 수급 상황은 괜찮고 개인들은 좀 틀리고 있고 기관들이 많이 투자하고 있네요. 수급 상황은 연기금도 많이 투자하고 있고, 로체 시스템 이제 일봉을 보면은 어, 쭉 상승했다가 지금 조정 쭉 내려오는데, 여기서 이제 도망을 갈 것이냐 아니면 다시 상승할 것이냐, 요 기세를 봐야 되는데 이게 참 판단하기 어렵죠. 이렇게 쭉 하락하다가 올라갔으면 한 여기까지는 떨어지지 않을까요? 어, 이제 삼십, 삼십 분 봉에서 쭉 한번 보면은 쭉 내려갔다가 쭉 올라갔다가 여기서 지금 이제 반등이 시작됐어요. 하나, 둘, 셋, 사음봉 끝에 반등이 시작됐는데 여기서 치고 올라갈 것이냐, 한 번 더 내려갔다가 올라갈 것이냐. 제 생각에는 올라가기는 올라간다고 보는데, 그리고 거래량이 어, 삼월 중순에 한번 크게 터졌다가 한 이십 일 만에 이제 거래량은 뭐 크게 안 터졌는데도 이렇게 올라갔죠.
그 다음에 또 한 이십 일 만에 또 이렇게 또 내려갔어요. 그 다음에 또 한 십오 일 만에 또 이렇게 올라갔어요. 자, 여기서 이제 털고 내려가는데 이게 끝이냐, 아니면 여기서 한 번 더 받고 한 번 더 털어먹고 도망갈 것이냐. 로체시스템은 내 생각에는 한 번 더 해먹을 것 같은데 여기까지 내려왔다가 올라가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, 여기서 바로 양봉이 나왔으니까 다음 주에 바로 갈 수도 있고, 어, 그래요. 그 지켜봐야 됩니다. 다음 주 시작할 때. 그 와이씨하고 로체시스템 이 두 가지를 추천하고, 그 외에 뭐 클리오, 셀트리온, 삼화콘덴서, 포스코홀딩스, 토니모리, 엘에스 에코에너지 이것도 지금 관심 종목에 있고, 어, 기아, 현대, 제룡전기, 뭐 종근당, 스맥 다 해도 지금 관심 종목이 있긴 있는데, 일단 그 나름대로 가장 안전하게 두 종목 추천하라면 로체시스템하고 와이씨인데, 이것도 투자해놓고 그냥 내몰라를 하면 안 돼요. 투자해놓고 딱 지켜보고 바로 이익 실현할 때 찬스를 놓치면 안 돼. 예, 그렇습니다. 단타 차원으로 추천합니다. 이상.